우와, 씨팔. 와, 피 십 남기고. 대박이다, 저건. 방법이 있습니다. 잘 봐요. 제가 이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더블유로 씹으면 그만이에요. 그러면 라인전 이깁니다. 더블유가 없을 때는 싸우지 마요. 저 Q 다 맞으면은 제가 집니다. 어, 리신이 top에 오겠죠? 이거 안 오면 바보지. 이러면은 더 안정적으로 이길 수 있죠. 이렇게 이렇게 빼면서 어그로만 해주면은 빨리 잡아. 어. 달달하죠? 잉? 손 안 대고 코풀기. 남자는 무조건 솔킬이야. 어? 씨에스 따위 필요 없어. 히히 이렇게 놀려주면서 난 아무렇지 않다. 난 너의 그 너가 그렇게 프리징을 해도 난 아무렇지 않다. 어차피 육 렙 되면 안 쫄아도 돼요. 오, 두두두, 꾸루루. 씨에스 따위 뭐 관심 없어. 잘 가고. 저 맞죠? 보이시죠? 걔 족밥이라니까요. 아니 솔직히 씨에스 차이도 나고 킬도 많이 차이 나는데 바르죠? 이게 제가 잘해서인가요? 아니요. 그냥 실력이 좋아서? 아니야. 그냥 이긴다니까? 삼십 초 뒤에 또 솔킬 따겠습니다. 오, 씨발 중앙에 다 맞았네. 어우, 중앙에 맞으면 안 되는데. 포션 두 개 다 빨고 자신감을 얻었겠죠. 또 들어올 거예요. 하지만 점화 궁극기면은 너 금방 죽는다는 거. 야, Q 써봐. 헤헤, 들어오고 싶지? 들어오고 싶지? 후반에도 오공이 더 좋습니다. 우와! 와, 씨발. 와, 나 미니언한테 Q 때린 거 봤어요? 아, 좆될 뻔했네, 진짜. 아니, 나 미니언 때리는 게 너무 많아. 근데 뭐, 이겼다는 거. 이거는 밑에 내려가서 킬각을 봅시다.
나이스! 아, 이건 아니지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음흠.
아군이 당
아, 이 새끼 잡자. 뭐하냐. 아, 이 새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빨리 잡아. 뭐해. 오, 씨발. 와, 대박이다. 야, 이건 잡아야지. 아니, 굳이 플래시까지 써야 돼? 잡아야 돼. 와, 대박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뭔 데미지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애니를 때릴 수도 없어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지.
게임 중입니다.
지지.